예, 안녕하십니까. 예, 한은정입니다. 저는 민주당 소속의 창원시 의회 경제복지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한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대표님이 마침 이제 인생에 기억 남는 5가지 노래, 제가 한 2주 정도 생각하면서 또 제 인생을 또 좀 돌아보는 시간이 돼서 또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5가지 노래를 정리를 해보니 딱 나왔어요. 딱 나오던데. 첫 번째, 제가 어릴 때 뭐 노래를, 지금도 마찬가지로 노래를 좋아하거나 잘 부르는 스타일은 아닌데, 제가 대학 3학년 때부터 이게 어느 순간 내 마음에 들어온 오빠야가 하나 있었지. 내 마음속에 들어온 오빠야. 근데 한 번도 말도 못 해봤고 그렇게 그렇게 전 졸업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이 노래만 들으면 울었던 노래가 있어요. 꼭 왜 그 노래는 밤에 생각이 났었는지, 이선희의 알고 싶어요가 그렇게 내 마음을 아프게 했었어요. 진짜 저 오빠야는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나는 이렇게 힘든데. 그렇게 이렇게 앓다가 노래만 맨날 듣다가 지금도 사실 그 노래 노래방 가서 듣거나 우연히 찾길에서 듣거나 하면 살짝 눈물 납니다. <laughs> 그렇게 20대에 노래가 이선희의 보고 싶어요 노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알고 싶어요. <laughs> 알고 싶어요. 이선희의 달 밝은 밤에 그대는 알고 싶어요. 그렇게 이제 졸업을 하고 제가 직장을 갔습니다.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데 같이 이렇게 어울렸던 언니들이 저보다 한 8살쯤 많았던, 저는 24살, 25살인데 그 언니들은 이미 30, 30이 넘었던, 물론 그때도 미혼이었고, 언니들하고 놀면서 제 인생이 또 새로운 것들을 막 배우는, 제가 전혀 몰랐던, 그때 언니들은 이제 자가 운전을 하는 그는 오너 드라이버였죠. 아, 이 나이에 언니들은 운전을 하는구나. 그리고 또 언니들이 1박 2일 여행을 자유롭게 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니들을 집에다 소개하고 언니들을 따라 1박 2일 경주로 지도책 하나를 들고, 그때 내비게이션이 없었으니까 지도책을 들고 놀러를 다니고 새로운 경험들을 이제 언니를 통해서 했지. 이렇게 30이 넘은 언니 아들을.
그때 노래를 부르는데 제가 진짜 좋아했던 우리 황효정이라는 언니가 있었는데 그 언니가 노래를 불렀어요. 뭘 불렀냐? 아, 가수는 잘 모르겠네. 화려한 불빛 그늘에 숨어 하는 부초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엄마야, 그게 그렇게 또 내 마음에 와닿는 거였어요. 저는 그런 노래는 저희가 부른 노래가 아니라 생각했지. 그런 스타일의 노래는 뭐 진짜 50대, 60대 이상의 어른들이 부르는 노래라 생각했는데 언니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한쪽 다리를 딱 이렇게 꼬면서 지그시 부를 때 그게 그렇게 멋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저는 제 혼자 노래방에 가서 그 노래를 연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넘어와서는 제가 20대 때 노래를 하나 빼먹고 갔었네. 아마 제가 89학번인데 제가 졸업할 무렵에 서태지가 등장했습니다. 서태지의 난 알아요. 그 노래를 딱 처음 듣는 순간 제가 바로 레코드점에 달려가서 그 테이프를, 서태지 그 1집을 돈을 주고 샀죠. 제가 돈을 주고 테이프를 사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 그게 그 뭐 가사가 의미가 있거나 뭐 그건 아니었지만 그게 그렇게 또 와닿대. 제가 기본적으로 제 성격은 대학 다닐 때 약간 내숭적이고 새침대기 같고 이렇게 뭐 막 이렇게 조금 친구들이 때로는 아이, 니 좀 내숭 떨지 마 뭐 이렇게 얘기했던 이제 그런 류의 사람이었는데 그 노래가 들으면서 그 이제 흥에 난 알아요 하는 이런 막 모션도 해보고 하면서 약간 친구들한테 좀 편하게 가려고 그때부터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노래를 들으면서 뻔뻔 빠바바바바 하고 막 이렇게 뭐 모션도 좀 해주면 친구들이 그런 거 어디서 배웠냐고. 그래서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는 나를 좀 바꾸려고 노력하는 그런 계기가 좀 됐었지. 난 알아요. 그리고는 이제 뭐 직장을 다녔고 또 제가 결혼도 했고, 그리고 제가 최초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당명이지만 제가 경남도당 이제 당사에 들어갈 때는 그 당시는 민주통합당이었습니다. 민주통합당 당명을 갖고 있을 당시 제가 경남도당 당직자로 이제 또 다른 제가 활동을 시작하는데, 그때 제가 버스를 타고 서울로 당대표 이제 투표를 하는 가는 그런 버스 안에서 당대표 선출을 다 마치고 이제 서울서 내려오는 길에는 조금 편한 마음으로 맥주도 한잔하고 소주도 한잔하고 서로 노래도 좀 부르는 이런 시간대가 좀 있거든요. 시간이 한 5시간 기니까. 그때 이제 우리 또 사회자분이 여성국장 한은정 나와서 노래 함께 하세요 해서 제가 마이크를 딱 잡고 신청했던 것이 <laughs> 정수라의 환희였지요. 그 환희를 버스에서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던지 그 이후에 모든 분들이 환희를 들으면 한은정 네 생각이 난다.
어디 또 노래방 켜면 환희해라 당신은, 그게 저한테 참 잘 맞다고. 근데 제가 이미지를 조금 조금 바꾸면서 환희까지 오는 동안 지금 저희 이제 민주당에서는 한은정을 알고 있는 성격은 내숭을 떨거나 새침하거나 그런 이미지는 제가 완전히 좀 바뀌었죠. 그런 노력도 좀 했지만 아이를 키우는 과정에서 아줌마 특유에 있던 그런 오지랖도 생기고 문제 해결력을 갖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성격이 많이 바뀐 계기가 됐지. 제가 환희는 저희 당내의 민주당 식구들은 환희하면 한은정 노래로 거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마지막 이제 음악은 나미의 영원한 친구. 영원한 친구는 왜냐? 최근 우리 19대 대통령 선거, 제가 경남도당 문재인 대통령 선거 유세본부장을 맡았습니다. 그때 유세곡 중에 로고송 중에 하나가 나미의 영원한 친구를 개사한 노래가 나오는데, 제가 유세본부장을 하면서 유세차에서 그 음악에 맞춰 쳤던 그 율동이 유튜브에 뜨고 그 유튜브 조회수 거의 60만을 돌파한 그런 일이 저 인생에서는 굉장한 일이, 어마어마한 일이었죠. 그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고 그 뒷날 제가 너무나 많은 전화를 받았고 너무나 많은 기자분들한테 인터뷰 요청을 또 받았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어느 분께서 월간지에 표지 모델까지 해주실 정도로, 그리고 서울에서 국회의원들이 오시면 한은정이 도대체 누구예요? 하고 물을 정도, 그리고 저희 가족한테도 면이 좀 섰고, 그리고 집안에 좀 소홀하고 예전만큼 좀 더 알뜰살뜰하게 가정을 못 챙기는 그것에 약간 삐져있던 우리 시어른들한테도 어른 두 분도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으셨대. 당신 며느리 텔레비 나왔더라. <laughs> 대단하더라. 뭐 이렇게. 그래서 약간은 그간 소홀했던 우리 가정생활에 조금 체면을 세우는 일이 되었고, 그리고 결국은 제가 민주당 내에 영원한 친구란 노래로 인해서 한은정답다, 한은정스럽다 라는 이미지를 좀 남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장 활동을 하는 동안, 그리고 민주당 정당 활동을 하는 동안 당내에 밝고 신나는 그런 이미지 담당을 하고 싶습니다.